코코넛을 깨기 위해 밖으로 나가는 최 모씨.
코코넛 원정대가.
Let's go. 둥둥. 문 닫고 와.
이렇게 내일 찍어봐. 해볼게요. 무서워. 한다? 이게 될까?
뭐 터진 소리 났는데?
너무 수상한데 우리 어떻게? 안 깨져. 한 번 더 해볼게.
깨져?
어, 깨졌다. 아, 이게 치워 치워. 열어봅니다. 코코넛은 과연 어떻게 산산조각이.
우와! 완전 산산조각.
어, 그리고 지퍼백 찢어졌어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어떻게 이거 안에 이거 먹어볼 거야?